길이란 걷는 것이 아니라 걸으면서 나아가는 것이다. 나아가지 못하는 길은 길이 아니다. 길은 모두에게 열려 있지만 모두가 그 길을 가질 수 있는 건 아니다. 준비 없이 맞이한 45. 내가 새로운 길을 선택할 수 있었던 이유. 주택임대관리업 스타트업 멤버스. 공실해결, 임대관리, 시설관리, 민원처리. 처음 해보는 일이지만 부동산 실무 교육을 통해 매월 고정수익이 생기기 시작했다. 국면전환을 꾀하는 한 수. 바둑에서는 묘수라고 한다. 나의 인생의 묘수는 주택임대관리업 스타트업 멤버스였다. 주택임대관리업 스타트업 멤버스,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